그 잡어도 잘하는 거지.
안, 안, 안 잡을 수가 없어.
저거 아무나 해. 못해. 대단한 거지, 저거. 야, 준길이 인정, 인정.
슬랩 잘하네.
우와, 멋있다, 야. 근데 전정호가 늙긴 늙었네. 웬만하면 저게 옛날 같으면 붙을 텐데 안 붙고 있는 거 보니까.
그러니까 정호 형이
아유. 준길이 왼쪽으로 넘어와, 왼쪽으로. 왼쪽으로. 거리 올라가지 말고.
넘어가면 돼. 어이구,
오, 박수.
어이구.
김종길, 살아있네.
아이고, 영순이가 보니까 아, 뭔가를 보여주려고.
아, 야, 멋있어, 멋있어. 멋졌어. 가자.
아이고, 그래도 다른 사람이 보면 못하는데 영순이가 보니까.
원래 갤러리가 멋있어야 운동이 잘 되는 거야.
응? 아이고,
스톱, 됐다.
수준 있는. 오, 됐다, 됐다, 됐다.
체중만 넘기면 되거든.
오.
체중만 넘기면.
이게 A 코스였어, 옛날에는. 가운데하고 이거 왼쪽이.
왼쪽은 쉬워.
아, 그래? 여기 깐데 잡으니까?
어, 왼쪽은 초보, 아, 왼쪽은 초보 코스야.
그럼 여기 가운데.
어? 지금 올라온 데가 지금 A 코스라니까.
가운데를 해야지. 여기 지금 올라간 데는 쉬워 보이는데 뭘.
아, 아니야, 아니야. 이, 이게 미끄러워가지고 아니라니까.
요 가운데도 해봐, 그러면.
가운데?
그래.
가운데는, 아, 내 가운데를 안 해봤나?
가운데가 어려워 보이는구만. 야, 요 가운데가 완전 바짝 섰는데 이게 어렵지, 거기가 어렵냐?
그래?
그럼.
그럼 씨, 나는 그냥 허당물 했다는 얘기야?
그럼 네 허당으로 한 거지.
아니, 우리가 허당이든 위든 올라가면 되지 뭐. 그게 뭐.
내려오는 건 저 돌아서 쉬운 대로 내려와야지. 거기서 힘을 빼고 내려와. 가운데 해야 되는데.